난임 전문병원은 한번 선택하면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몇 년을 의지하고 다녀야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임신과 출산에 성공해야 하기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꼭 맞는 난임 전문병원을 선택하는 기준과 체크사항에 대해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이나 직장에서 다니기 편한 곳인지 고려해야 합니다. 안 그래도 각종 검사와 시술로 몸이 지치는데 병원을 오가는 거리가 멀고 복잡하다면 당연히 몸 건강과 정신 건강에 안 좋겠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진료와 치료를 결정할 의료진이 아닐까 합니다. 의료진의 경험과 판단이 더해졌을 때 임신 성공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난임 치료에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난임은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시술을 진행하는 곳보다는 난임의 원인을 체계적으로 찾는 병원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철저한 검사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어야 하며 모든 단계별 위험을 사전에 예측해 적절한 치료를 제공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난임 시술의 성공률은 정교하고 섬세한 배양 기술력과 직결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첨단 배양 시설을 갖추고 있는지, 연구진이 임상과 연구를 병행하고 있는지, 경험이 풍부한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난임 치료 과정은 지치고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부부가 함께 의지해야 하며 더불어 소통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의료진을 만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